이 HD 1080p 2.4인치 디지털 카메라는 어린이와 초보자에게 최적화된 컴팩트 카메라입니다. 16배 줌 기능과 44MP 고해상도로 생생한 사진 촬영이 가능하며 실내나 야외 풍경, 인물 사진까지 다양한 상황에 적합합니다. 다중 이미지 안정화 기능으로 흔들림 없이 선명한 촬영이 가능하며 방수와 충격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SD카드 메모리 지원과 3분의 4인치 CCD 센서가 탑재되어 뛰어난 화질을 자랑합니다. 간편한 조작과 감성적인 디자인으로 어린이들이 사진 찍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Aqara 온도 습도 센서는 Zigbee 통신 방식을 사용하여 스마트홈 환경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Xiaomi Mi home 및 Homekit 앱과 연동 가능하며 정확한 온도와 습도 측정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컴팩트한 디자인과 휴대성이 뛰어나 설치가 쉬우며 배터리 포함으로 손쉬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제 사용자 리뷰에서도 접착력이 좋아 잘 붙는다는 평가가 많아 편리한 설치가 가능합니다. 두 채널 제어로 다각적인 환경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안정적인 전원 공급으로 신뢰도 높은 성능을 제공합니다. 스마트홈을 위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최신 팬 틸트 카메라가 탑재된 5.0인치 비디오 베이비 모니터입니다. 크고 선명한 디스플레이로 아기의 모습을 생생하게 확인할 수 있으며 무선 양방향 오디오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소통 가능합니다. 나이트 비전 기능이 탑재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안심할 수 있으며 VOX 웨이크업 방식으로 아기 울음소리를 즉시 감지해 알려줍니다. USB 충전식 배터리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여러 수신기 연결과 인터콤, 아기 울음 알람, 먹이 시간 알림, 온도 모니터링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어 부모님께 편리함과 안심을 제공합니다.